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저 미래의 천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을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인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저 천국 하나님의 나라의 미래에 들어갈 것을 알고 있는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안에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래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만이 아니고 이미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살아가야 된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이라고 말합니다. 하늘 나라를 말하는데 천국이나 하나님의 나라는 같은 것을 말합니다. 특히 마태복음을 보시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쓰여진 복음서인데 원래 유대인들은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기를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기 위해서 하늘나라, 천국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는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인데 희랍어로 바실레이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인데 원래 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미래에 들어갈 저 천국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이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살아갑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나를 지배하시고 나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면 내 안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정말 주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면 이미 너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가 미래에 들어갈 천국을 소망하면서 사는 것만이 아니고 이 땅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야 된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가 저 천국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만이 아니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 전체가 말씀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를 마치시면 우리 칠 장 말씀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번 다 읽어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칠 장 말씀을 보시면 한 천사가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인은 도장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도장을 가지고 구원받을 사람들의 여기 이마에 그 도장을 인친다, 이렇게 도장을 찍는다고 말씀을 합니다. 과거에 노예를 사게 되면 그 주인이 화인, 그 불도장을 말합니다. 그것을 이 어깨나 몸에 찍어서 그 노예가 자신의 것이라는 것을 표시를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그 도장을 찍으신다는 것은 너는 구원받은 나의 것이 됐다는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그럼 그 도장의 내용이 무엇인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을 보시면 그 인에는 예수님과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도장에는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그 하나님의 인에는 예수님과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것은 마지막 시대에 구원받을 사람들만 인침을 받는 것이 아니고요, 멸망받을 사람들도 인침을 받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사탄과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들은 마지막 때에 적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육육육이라고 하는 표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그 아래를 보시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육육육은 짐승의 이름이나 그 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육육육이라는 것은 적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기에 어떤 숫자로 알고 있습니까? 완전수로 알고 있습니다. 육은 하나가 부족하니까 어떤 숫자가 됩니까? 불완전한 숫자가 됩니다. 근데 삼이라는 것은 또 완전수지 않습니까? 불완전한 육이 세 번이 반복이 되니까 불완전한 것 중에서 완전히 불완전한 것을 말합니다. 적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인데, 이거를 또 어떻게 해석을 많이 하냐면, 원래 그 과거에 로마나 이스라엘 민족들도 사람의 이름을 숫자로 표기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로마의 황제 중에 그리스도인을 극심하게 박해했던 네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네로라고 하는 것을 그 방식에 따라서 숫자로 표시하면 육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이 육육육은 초대교회 시절에 그리스도인들을 극심하게 박해를 했던 그 네로, 그 네로를 의미하는 말이 되는데, 마지막 때에 네로처럼 그리스도인들을 극심하게 박해할 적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마지막 시대에 구원받을 사람들만 인침을 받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 멸망받을 사람들도 이마와 이 손에 인침을 받는다고 말씀해 줍니다. 우리는 그 마지막 때에 구원의 인침을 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결코 멸망의 인침을 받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또 보시면 그 인침을 받은 사람들의 숫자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오늘 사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아멘. 자, 구원의 인침을 받은 사람들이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말합니다. 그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수는 어떻게 나온 것인가? 성경을 읽어보시면 이스라엘 민족이 열두 지파지 않습니까? 한 지파당 만 이천 명씩 열두를 곱하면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것은 이단 종파들은 여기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것을 실제적인 사람의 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공동체에 들어와야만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들어가는 것이다. 들어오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하는 수는 이런 실제적인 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영적이고 그리고 상징적인 숫자가 됩니다. 성경에서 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몇 개의 지파로 되어 있습니까? 열두 지파로 되어 있습니다. 열두 지파는 하나님의 백성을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 성도들을 대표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몇 명입니까? 열두 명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십사만 사천 명이 또 어떻게 나온 것인가? 구약의 열두 지파의 십이라고 하는 숫자하고 신약의 열두 제자들 십이를 곱한 다음에 성경에서 천이라고 하는 숫자는 영원성과 완전성을 말하는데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천을 하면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그래서 이 십사만 사천 명은 완전하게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오늘 십삼 절과 십사 절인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여기 두 가지를 말합니다. 그들이 흰 옷을 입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모든 죄를 사함받고 거룩해졌기 때문이다. 성경에서 흰 옷은 거룩과 성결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뭐라고 말합니까? 마지막 때에 큰 환난이 있는데 그때 그 환난에서 나온 사람들이다. 그 얘기는 환난 가운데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구원받은 사람들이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마지막 시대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극심한 박해를 받게 될 것인데 그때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초대교회도 상상할 수 없는 박해를 받지 않습니까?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서 사도 요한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순교를 당했습니다. 바울도 단두대에서 목이 잘려서 죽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을 받는데 그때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들이 쫓기면서 굶주리기도 하고요. 고통을 받습니다. 박해를 받고 어떤 사람은 순교를 당합니다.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고 얼마나 그들이 아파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그렇게 눈물 흘리고 고통스럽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킨 너희들을 내가 저 천국으로 인도해 줄 것이다. 그 천국에서 영원한 평안과 기쁨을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봉독한 본문 말씀은 믿음을 지킨 자들이 천국에서 얻게 될 축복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미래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을 뭐라고 말하냐면 이미와 아직 사이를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아직 들어가지 않은 천국을 기대하면서 이미 천국을 경험하며 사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는 눈물 흘릴 때도 많고요, 우리가 아파할 때도 많고, 우리가 고통받을 때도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와 축복의 말씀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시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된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좀 나누어 벌려갑니다. 오늘 십칠 절 전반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아멘. 여기 어린 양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생명수 샘으로 인도해 주신다, 그런 목자가 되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 생명수 샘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 영생을 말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살면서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우리가 때로는 길 잃은 양처럼 세상에 방황하며 살아가지만 주님은 지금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신다는 약속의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축복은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양처럼 연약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많이 넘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많이 아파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많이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이 절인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 아멘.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의 목자가 되어줄 것이다. 내가 끝까지 너를 지켜줄 것이다. 어떻게 지켜주신다고요? 내 생명을 버리면서까지라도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외로울 때도 있고요, 두려울 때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삶에 문제가 생겼는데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지 못해서 방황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사망의 지경에 이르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목자가 되시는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나를 지켜주실 것을 나는 분명히 믿기 때문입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어린 양처럼 방황할 때도 많고요, 넘어지고 신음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 삶의 목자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갈 길 몰라 방황하는 우리를 가장 거룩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요, 세상 어떤 것도 우리를 해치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주님과 함께하는 저 천국을 기대하면서 우리 목자가 되시는 주님 안에서 이 땅에서 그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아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인들이 극심하게 박해를 받습니다. 그들이 쫓기면서 주리기도 하고요, 목마르기도 하고 해를 받기도 하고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절망하지 말아라. 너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 내가 저 천국으로 인도해서 너희의 모든 아픔과 상처를 치유해주고 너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실 것이다. 그런 약속의 말씀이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마음이 힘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육신의 병마가 찾아와서 어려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훌쩍 하늘나라로 가게 돼서 너무 외롭고 힘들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가 저 천국에서 그런 고통과 아픔이 없고 영원한 평안을 누릴 것이다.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의 기쁨은 지금 우리에게도 주시는 기쁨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눈물 흘리고 슬퍼하고 아파할 때가 많이 있지만 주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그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기쁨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평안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평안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평안은 세상의 평안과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평안을 얻을 수 있지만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시며 들려주신 말씀인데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줄 것이다. 그런데 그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것이다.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그리고 불완전한 것이 아니고 영원하고 완전한 평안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스캇 솔즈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인데 예수님처럼 친구가 되어주라, 그런 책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예수님의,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셨던 것처럼 위로해주며 살아가라, 그런 책인데 거기 린 휠러라고 하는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여인은 건강했었는데 어느 날 교통사고를 당하게 됐고요. 하반신 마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휠체어를 타며 살아야 되는 신세가 됐는데 오랫동안 중환자실에 있다가 그가 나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막막한데 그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인데 말씀의 내용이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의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책에 기록해 놓으시고 나를 기억하신다.
나는 버림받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제 나는 무가치한 사람이 됐다. 사람들이 다 나를 잊어버리게 될 것이다. 안타까워하며 중환자실에서 나오는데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내가 너를 기억할 것이다. 내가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그때 그 여인은 큰 위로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백을 들려주는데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내 몸은 엉망이지만 내 영혼은 평안하다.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이 위로하고 힘을 주실 것이다. 당장 이해가 가지 않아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을 것이다. 모든 것이 변했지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되고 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리라. 내 몸이 제약에서 나를 보호하고자 하나님의 뜻을 더 찾으리라. 천국을 더 자주 생각할 것이다. 하루아침에 자기의 삶이 엉망이 됐습니다. 자기 몸이 엉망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이 평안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 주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당장 내 삶이 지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왜 이런 고난을 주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그러나 지금 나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하신 약속이 있다는 것을 나는 분명히 믿을 것이다. 내 삶이 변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더 이상 아픔과 눈물과 고통이 없다고 하신 저 천국을 바라보며 나는 살 것이다. 그런 고백을 들려줍니다. 그에게 인생의 위기가 찾아왔지만 그는 평안할 수 있었고요. 그 믿음으로 인생의 어려운 시간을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마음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육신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불안할 때가 많습니다. 고민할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줄 것이다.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않은 것이다. 영원한 평안을 줄 것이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렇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평안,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십칠 절 후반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유독 우리의 눈에 들어오는 단어나 말씀이 있다고 했는데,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제 눈에 들어온 말씀은 모든 눈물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모든 눈물. 여러분들 살아오시면서 눈물을 많이 흘리셨을 텐데 혹시 여러분 그 눈물을 다 기억하시나요? 우리가 살면서 정말 힘들었는데 그때 눈물을 정말 많이 흘렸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그 눈물을 우리는 잊고 살 때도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고 여러분이 어렸을 때 배고파서 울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 기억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걸음마를 배우는데 걸음마를 배우다가 넘어져서 운 적이 있는데 그 눈물을 기억합니까? 우리는 과거의 눈물 중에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갑니다. 근데 주님의 말씀하십니다. 내가 눈물을 씻어줄 것이다. 어떤 눈물이요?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다. 내가 지금 기억하지 못하는 너의 인생의 모든 눈물을 나는 기억하고 있다. 내 아픔을 나는 다 이해하고 있다. 그래서 너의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축복은 하나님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시고 위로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가 눈물을 흘리는 시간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남모르게 눈물 흘릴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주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눈물을 씻어 주십니다. 어떻게 씻어 주시는가? 이사야 육십육 장 십삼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어머니가 포근하게 아이를 안아주듯이 나도 너희를 예루살렘의 품 안에서 포근하게 위로하겠다. 너희가 바로 예루살렘의 품 안에서 포근하게 위로를 받게 될 것이다.
아멘. 어린아이가 달려가다가 넘어져서 아파서 웁니다. 엄마가 어떻게 합니까? 그 아이에게 달려와서 그 아이를 번쩍 안아서 품에 안아줍니다. 그러면 그 어린아이는 평안을 느끼게 되고요. 엄마는 그의 눈물을 닦아줍니다. 오늘 하나님이 위로하시는데 어떻게 위로하신다고 말씀합니까? 엄마가 어린아이를 위로하는 것처럼 우리를 위로하시고 눈물을 닦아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 앞에 보시면 또 뭐라고 말씀하냐면, 엄마가 어린아이를 품고 젖을 먹이는 것처럼 내가 너에게 그런 위로와 평안을 줄 것이다 약속을 하십니다. 아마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모습이 무엇일까라고 물어보면 엄마의 품 안에 안겨서 젖을 먹고 있는 아이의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갖게 됩니다. 그게 가장 평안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위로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저 천국은 우리 눈물을 닦아주시는 곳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얼마나 많은 눈물의 시간을 경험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잊고 있는 우리 눈물도 기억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내 눈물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 눈물의 깊이를 헤아려 주지 못하지만 주님은 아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됐으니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얻으며 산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지치고 연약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에 우리 목자가 되시는 주님의 품으로 우리가 달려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때 주님이 두 팔을 벌려서 우리를 안아주실 것이고요, 우리를 품어주실 것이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게 될 저 천국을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